오늘 솔로몬의 세 가지 마음이란 주제로 함께 이 밤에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술 알코올 중독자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술을 너무 좋아해서 술로 인해서 집이 폐가 망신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다가 객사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집에 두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큰 아들도 똑같이 아버지처럼 술 주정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집의 작은 아들은요, 또 아버지와 형의 모습에 정반대로 그는 술을 입에 한 모금도 가까이 대지 않는 너무 다른 모습의 두 형제의 삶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먼저 그 큰 아들 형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왜 너는 그렇게 술을 많이 마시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아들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내가 지금 술을 안 마시게 되었냐고. 아버지까지 그렇게 객사해서 죽고 그렇게 집이 다 무너졌는데 내가 어떻게 술 없이 이렇게 지낼 수 있냐고, 그런 대답이었습니다. 반면에 또 작은 아들에게 사람이 묻습니다. 왜 너는 술을 한 모금도 먹지 않느냐 물었더니 그러자 작은 아들의 대답은요 이렇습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술을 먹게 되었냐고. 아버지가 술 때문에 집이 다 망하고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내가 어떻게 술을 먹게 되었냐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서로가 이 다른 대답과 또 다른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바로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생각의 방향, 또한 삶의 방향. 똑같은 아침 이슬도 뱀이 이 이슬을 먹고 영양분을 먹게 되면은요, 뱀은 독을 뿜게 됩니다. 하지만 똑같은 이슬이라 하더라도 꿀벌이 먹게 되면은 꿀을 내뱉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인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앞만 보고 열심히 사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방향을 바로 잡고 사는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방향 가운데서도 특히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심령, 바로 우리 마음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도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더욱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 원천이 있는데 이게 바로 우리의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이 생명의, 인생의 중심이 되는 것이고 거기가 첫 출발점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 솔로몬은요, 참으로 하나님께 마음이 잘 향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단락에서 만나는 이 솔로몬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조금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솔로몬의 오늘 전 생애를 잠시 살펴보면서 솔로몬의 어떤 마음이 그에게 역사하였는지 오늘 솔로몬의 이 변화하는 이 세 가지 종류의 마음을 좀 잠시 살펴보면서 이 밤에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볼 이 솔로몬의 마음은요, 바로 솔로몬의 초심입니다. 첫 번째 마음, 초심. 다윗의 뒤를 이어서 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되죠. 처음에는 정말 순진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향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열왕기상 3장 3절 4절의 말씀만 보아도요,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스크린을 보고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아멘. 이 솔로몬은요, 여호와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여서 1000번제를 올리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 역대기에 등장하는 이 솔로몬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한 번에 이 온 정성과 온 마음, 그러니까 한 번 번제를 드릴 때에 이 1000마리의 소를 다 잡아서 번제를 이렇게 올려 드린 것입니다. 지금 예배하는 이 순간에 우리의 온 마음과 온 모든 것들을 다 쏟아 부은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솔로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뭐든지 구해라. 네가 뭘 필요로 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에도요, 이 열왕기상 3장 9절에 말씀하듯이 솔로몬의 마음은 딱 하나님만을 향하고 있습니다. 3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뭘 달라고 하죠? 바로 듣는 마음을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까지 합해서 10절 말씀에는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도 든지라. 하나님께서 마음을 또 보시고, 아, 하나님의 마음에도 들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계속해서 마음, 마음, 마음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런 모습이 바로 이 솔로몬의 초심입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고 기뻐하시면서 12절에는요, 솔로몬에게 정말 전무후무한 최고의 축복을 그에게 안겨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분명히 열왕기상 10장에 하나님이 그 약속이 그대로 부귀영화한 그런 최고의 축복을 그에게 안겨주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한번 마음을 드리면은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로 한번 마음을 집중시켜 보십시오. 우리의 첫 예수님을 만난 그 초심, 첫 예배에 대한 감격, 그 뜨거웠던 은혜, 열정, 그런 은혜로웠던 첫 시간들. 아니, 우리의 초심은 솔로몬이 드렸던 이런 1000번제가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은 우리가 1만 번제라도 드릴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뜨거웠던 마음이 우리에게도 한 번쯤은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너무너무 커서 어쩔 줄 몰랐던 그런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도 오늘 이 솔로몬처럼 내가 너에게 뭘 줄까라고 물으신다면은 그건 역시 내 마음도 너무 벅차고 너무 그 첫 은혜가 뜨거워서 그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구했던 그 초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면은 아까울 것 하나도 없는 그 초심, 바로 이것이 저와 오늘 여러분들이 돌아가야 할 초심입니다. 백두산 천지에는요, 물이 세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지 않습니까? 백두산의 물이 동쪽으로 흘러나가게 되면 그 물은 두만강이 됩니다. 그리고 그 두만강은요, 흘러서 저 멀리 태평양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또한 서쪽으로 흘러내리는 물은요, 바로 압록강이죠. 이 압록강에서 흐르는 물은요, 대서양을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흐르는 물은 송화강이지 않습니까? 이 송화강은요, 온 대륙을 적시는 엄청난 큰 강이 됩니다. 여러분, 이 물은요, 똑같은 자리에 있는 한 물입니다. 하지만 이 물의 방향이 어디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상황이 되어진다는 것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의 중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중심을 잡고 어느 방향으로 나의 마음을 기울여서 흘러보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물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방향은 지금 초심을 뛰어넘어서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초심, 그 은혜를 오늘 잃어버리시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이 솔로몬이 처음에 그 초심이 그때 그대로만 유지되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두 번째 볼 마음은 조금 다른 마음입니다. 첫 번째 마음이 이 솔로몬의 초심이었다면요, 두 번째 마음은요, 솔로몬의 변심입니다. 변심. 오늘 본문 열왕기상 11장 우리 4절 후반절쯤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아멘. 어느새 이 솔로몬의 마음은요, 예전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 9절에는요, 더 기가 막힌 마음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아예 그냥 마음을 돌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이렇게 경고했던 이 솔로몬의 초심이 돌아가 버린 것은요, 솔로몬에게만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주변 환경 요인들도 분명 있는데요, 오늘 본문 3절에 말씀하기를 왕의 후궁이 700입니다. 그리고 첩이 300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가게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옛 모세 때부터 이방 여인 결혼하면 안 돼, 그렇게 경고하셨고요. 그 안 된다라고 한 경고에 이어서 오늘 11장 본문 2절에도 똑같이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을요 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일찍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아멘. 반드시 그 여인들이 너희의 마음을 돌리게 할 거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솔로몬은요, 그럼에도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단락, 이 말씀만 보아도요, 솔로몬은 하면 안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런데도 그들을 사랑했다라고 하고 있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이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 그냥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나라가 쪼개지죠. 그 뒤에도 솔로몬이 뿌려놓은 이 많은 우상 잔재들 때문에 계속해서 그냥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런 잔재들이 계속해서 남아서 이 죄악의 씨앗을 낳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전혀 다른 세상 방향으로 걸어간 이 솔로몬의 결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 중심 방향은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했던 초심을 향해서 그렇게 달려가야 될 시점에서 세상으로, 외곽으로 이렇게 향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열심히만, 그냥 그렇게만 달려가고 있지는 혹 않습니까? 솔로몬의 그렇게 뜨거운 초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을 때는요, 진짜 그의 삶에 어느 것 하나 빼놓을 것 없이 그야말로 탄탄대로였음을 이 열왕기상 초반 전체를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이 초심을 잃고요, 이방 여인을 사랑하고 그렇게 세상 편의 편리를 다 따지고 마음이 변심해 버렸을 때는 하나님이 나도 너를 버렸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무서운 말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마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늘 그 뜨거웠던 은혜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잘 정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 오늘 우리가 이런 솔로몬의 초심이 아니라 어쩌면 지금 우리도 이 중간쯤의 마음, 이 변심의 자리에 내가 서 있다면은 다시 한번 우리를 잘 정비하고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런 첫 마음으로, 오늘 이 첫 번째 마음으로 돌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요, 솔로몬은 다행히 오늘 이 변심에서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마지막 마음이 그의 인생에서 남아 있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볼 마음은요, 바로 솔로몬의 회심입니다. 이 회심의 증거가 뭐냐 하면은 삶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 가운데 은혜를 받고 내 심령이 벅차고 한다면은요, 거기에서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내가 마음 가운데 감동, 감화, 은혜가 있었다면은요, 그 다음 넘어가야 될 부분이 나의 행동, 삶에서 그런 열매들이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신앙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솔로몬에게도 그 회심의 증거가 삶에서 보여지고 드러나는데요.
전도서 1장 2절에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이 헛되다라고 할 때의 원어는요, 바로 이 헤벨이라는 뜻인데요. 이 원세 뜻이 이런 뜻이 있습니다. 헛되다라고 할 때에 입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후 하고 불면은 날아가 버리는 입김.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세상이 바로 그냥 이렇다는 것이죠. 한번 그냥 한순간에 후 불면은 날아가 버리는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 분명 성경은 이 솔로몬이 여인들을 사랑하였다라고 고백하는데, 솔로몬은 여인들을 사랑하고 또 그렇게만 하면은 좋을 줄만 알았는데, 그렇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뜨겁게 사랑하며 살아봤는데 내가 다 해보니까 헛되고 헛되고 헛되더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솔로몬도 제가 아까 초반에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회심이라는 것이 그냥 한번 뭐 내가 아이고 하고 후회만 하고 그냥 그렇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후회하면서 그냥 헛되구나 헛되구나만 하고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만 하는 것이 회심이 아니라 그렇게 말만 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짜 회개는 뭡니까? 물론 후회도 하겠지만 그렇게 후회를 하고 죄와 정반대 방향으로 바른 길로 방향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죄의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솔로몬에게 있어서도 오늘 그 잘못된 것을 버리고 돌아서는 증거가 바로 나옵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아멘. 무슨 뜻입니까? 너희가 헛되고 헛되다, 그렇게 헛되다고 연거푸 고백하는 날이 오기 전에 너의 창조주, 우리의 주님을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요, 마음 뺏기지 말라는 거죠. 내가 마음 빼앗겨 봤다, 빼앗겨 보니까 그것 정말 헛되더라. 그래서 너희들만큼은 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꼭 붙들으라. 오늘 그렇게 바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솔로몬의 이 세 가지 변한 마음들을 보면서, 물론 뜨거웠던 첫 마음이면 가장 좋겠죠. 그게 마음이 중요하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땅에 정말 죄악에 관영한 이 세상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더 중요한 마음은 저는 어쩌면은 이 마지막 마음, 이 회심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 드리고 또 나간다 할지라도 또 나가면은 죄악투성이고 또 한순간에 우리가 또 받은 은혜 쏟아버릴 환경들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세 번째 마음, 다시 돌이키는 것, 이것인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요, 사실 마음 뺏길 일도 굉장히 많죠. 하나님과 바꿀 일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기도하면서 나아갔다라고 하지만 최고 결정적일 때는 인간적인 눈으로 선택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실컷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다가도 정작 낮에 결정적인 최후 순간에는 그냥 세상 보이는 순간 선택대로 따라갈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 아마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분들이 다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때의 그 순간 다시 하나님을 내 삶 중심 가운데 모시고 걸어가려고 회심하고 돌이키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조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누가복음 15장에 탕자 비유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다 받아서 세상에서 허랑방탕에 살고 진짜 마지막은 모든 것을 다 잃고 이제는 갈 곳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돼지가 먹는 거 그거라도 좀 먹겠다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아버지 집이 있는데 내가 뭐하고 있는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15장 7절에요. 정말 중요한 이 앞서두 첫 구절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면서 스스로 돌이켰다라고 말씀합니다. 스스로 돌이켜 내 아버지께 있는 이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라고 하는데요. 이에 스스로 돌이켰다. 다시 돌아가는 거죠. 바깥에서 세상에서 아버지 집으로 다시 턴하는 것입니다. 탕자의 마음이 아버지를 향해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마음이 바뀌니까요, 방향이 바뀌고 그리고 발걸음의 방향도 바뀝니다. 아버지께로 바꿔서 돌아가니까요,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이 다 회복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내 마음만큼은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중심만큼은 하나님을 향하도록 매번, 매 순간순간마다, 매 때마다 그렇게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더 미룰 것도 없고요. 오늘 이 시간 지금 우리의 마음을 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허영 버리시고요. 나는 예수님으로만 참만족을 누리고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움이 오늘 있었던 그 초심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혹 그런 초심의 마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초심 마음이 아니었다면은요, 다시금 회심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진짜 전무후무한 그런 큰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